자, 이번에 할 게임은 Staircase55, 계단 55라는 스팀 신작 공포게임이고요. 현재는 데모 버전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불길한 계단의 심연을 탐색하고 SCP-087의 비밀을 밝혀내세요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자, 지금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여기로 가야 되나?
Ugh, it smells in here.
퀄리티 괜찮다.
D9817, please commence the exploration.
여기 탐사 시작하래.
Remember to tell us what you hear and see out loud.
들리고 보이는 것을 알려달라고?
Okay, Doc. But after this, I'm done, right?
As per our agreement, you will be granted a full presidential pardon and compensated financially.
Let's get this over with.
그러니까 이제 SCP-087, 그러니까 SCP에서 이런 뭔가 SCP를 탐사하거나 뭐 하는 건 이제 죄수들이 많이 하잖아. 이거 하면은 그 사면권이 주어진대. 그리고 돈도 주겠대. 그러니까 이거를 무사히 끝마치면 사면도 해주고 돈도 두둑히 챙겨준다 했으니까 얼른 끝내자. 괜찮네. 그지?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내려가면 되겠네. 나도 실제로 이런 계단 내려가 보고 싶다. 하긴 아파트 계단도 안 내려가는데 이런데 왜 갈 필요가 없겠네.
What the?
뭐야?
Doc? I think I hear something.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It's a kid crying, I think.
We're not picking up any audio.
어?
How far down would you estimate the sound?
저쪽엔 잡히지가 않는데 소리가.
Like 10, 20 meters?
It sounds like the child might need help.
Look, Doc, I'm no good with kids. You should send someone down there to help.
Considering the circumstances, you are the best person to assist the child. Please try to find it.
아이를 찾아보래.
God damn it.
어떡해. 아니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 줄 알고 내가 찾아. 응? 괴물 아니야? 근데 더빙 잘 돼 있다, 그치? 어색하지가 않아. 그래도 적어도 막 발연기는 아니다. 지금 11층. 아이야 어딨니? 애기야. 아까 울고 있었잖아. 왜 뚝 그쳤어? 응? 계속 울어야지. 헉, 뭐야? 갑자기 왜 달리라고 하는 거지? 달려야 되나?
뭐가 쫓아오는 건 아닌데? 빨간 글씨로 알려주니까 괜히 쫄았네. 뭐야, 바닥에 누가 똥 쌌나?
Hey, I found something here. It looks gooey.
좀 끈적끈적해 보여.
Gooey?
It smells weird too, like a fuel, but somehow metallic?
냄새도 이상해. 기름 같으면서도 금속의 냄새랄까?
I see. Please collect a sample.
이거 샘플 채취하라는데? 어, 됐다. 됐어. 저게 뭘까? 아, 누가 똥 싼 거 채취한 거 아니야? 26층. 어? 왜 이래? 불 뭐야? 어떡해? 아, 깜짝아, 씨. 잠깐 불 나갔었어. 27층. 28층. 이제 뭐 나오기 시작하나? 아, 약간 더워지기 시작했어. 어? 숨쉬기가 힘들어. 얼른 내려가야 돼. 실제로 이렇게 깊게 내려오면 엄청. 왜? 왜? 뭐가 또 왜? 뭔 소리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나왔었나? 뭐 나오라는 건 안 나오고 소리로 놀래키는구만. 이런 거는 안 무섭지. 36층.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이게 뭔... 이거 피 뭐야? 어? 아니 근데 피 봤는데 왜 이렇게 조용해 주인공? 아까 바닥에 똥 같은 거는 뭐 있다고 보고 했으면서. 그러니까 빨리 무전도 해야 되는데. 41층.
아, 뭐야. 아이씨. 아, 약간 뻔했는데 놀랐다. 에이. 저거는 뭐 많이 봤지. SCP에서 많이 봤던 빌런이잖아. 지금 이제 슬슬 뭐가 나올 때가 됐죠. 45층까지 왔으니까. 고작 저거 하나 나오고 끝나는 거 아니지? 50. 아, 깜짝아, 씨. 뭔 소리야 또. 51. 뭔 소리야? 아래층에서 나는 소린가? 52. 에? 여기서 나는 소린가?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아래층이 아니면 뭔가 안 보이는데? 54층. 50. 뭐지? 53층. 54층. 아니, 뭔가 이상하네? 뭐지? 나 왜 갇혔나? 54. 왜 55가 안 나와? 뭐야? 여기 갇혔나봐. 여기서 올라가 볼까? 에? 한 칸 더 올라가면 52층 나오려나? 아, 깜짝아, 씨. 근데 왜 52층이지? 이게 뭔 소리야? 아니, 51층. 어? 저거 뭐야? 더 올라가야 되나?
뭐야? 저기요?
Subject has shown progress
아니 뭐야, 엔딩이라는데? 여기서 게임 끝난다고? 엔딩 3개 있나봐. 3개 중에 3번째 봤어. 나머지 엔딩 조건은 뭔데? 뭐 한 개 하나도 없는데? 그럼 아예 들어가지 말고 나가면은 어?
Subject is regressing.
아니 뭐야, 이거 첫 번째 엔딩이네.
Refused to comply.
아예 안 내려가는 거.
Subject is regressing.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 뭐야, 두 번째 엔딩 가나요?
D9817? D9817, come in.
뭐야,
Do you copy?
어떻게 되는 거야?
D9817? Jake?
Yeah.
Are you okay? It looked like you blacked out.
뭔가 변한 거 같은데?
Never better, Doc. <laughs> I feel great.
엥? 뭔가 분명 변화가 있었던 것 같지 않아? 날아오고 나서? 주인공 방금 뭔가 잡아 먹힌 거 아니야? 숙주 이제 막 박힌 거 아님? 뭔 소리야? 뭐야 이거? 그냥 올라가야 되나? 좀 당황스럽네? 얘 뭐지? 개 달려 개 달려 개 달려 개 달려 개 달려. In course? 내가 더 빨라. 47층, 46층. 이러고 1층까지 가야 돼? 그냥 잡히는 거 아님? 야, 요즘 부금도 안 들리잖아. 그냥 잡히는 거 같은데? 야, 이러고 1층까지 어떻게 가?
Subject once again fails to abandon his system of adaptation.
아, 그냥 잡히는 거네. 두 번째 엔딩 나왔네.
Eliminate the subject.
아, 좋습니다. 뭔가 좀 많이 아쉬운 게임이네요. 데모 버전이라 그런가?
자, 이번에 할 게임은 We Are Saved, 우리는 구조되었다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불쌍한 고양이들을 구출하기 위해 지하 공장으로 들어가세요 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Go get it! 여기 고양이가 학대받고 있다고 하네. 학대라고? 너랑 똑같네. 응? 뭐야? 3인칭 게임인가? 뭐지? 여기가 어디야? 아, 1인칭이네요. 3인칭이 아니고. 여기 뭘까? 여기 떨어져서 이렇게 <laughs> 안 죽고 살았네? 어떻게 잘 일어나네요, 근데? 그냥 철푸덕 떨어진 것 같던데? 여기 고양이들이 있어? 여기 문이 있다. 안 되는 것 같고. 쉿. 어디서 골골송 들리는 것 같지 않아? 고양이? 손전등 줍기. 아니, <laughs> 아, 잠깐만. 근데 이대로 유지해도 될 것 같은데 갑자기 너무 어두워지는데? 앉는 버튼 C. 너무 어두운데? 야옹아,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려. 야옹아? 여기 있다. 거기서 뭐해? 나비야. 6마리 챙겨야 되나? 금방 갈게. 어딨니? 나비2? 나비2? 어딨니? 여기 있다. 거기서 뭐해? 어? 나비3? 나비3? 여기 아직 고양이들이 있다. 잠깐만 있어봐. 주변 좀 둘러보고. 여기 안 열리는 것 같고. 여기 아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니? 나비3? 나비3야. 여기 있니? 뭐야? 어? 저기 사람 있... 뭐야? 저 전기톱 살인마 뭐야? 잠깐, 나 걸린 것 같은데? 여기가 약간 안전지대 같다, 그치? 여기서 대기했다가. 아니, 준구가 있어. 나비쓰리. 나비쓰리야. 어딨니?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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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gasps> 뭐야? 아, 잡히면은 숨으려면 쭈그려라. 오케이. 쭈그리면 돼, 쭈그리면. 아니, 여기 뭐 하는 곳이길래. 바로 달려. 여기 들어가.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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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비야. 나비 3. 나비 3 어디 갔어? 나비 3. 아까 있었는데? 나비 3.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내가 더 빨라. 여기 들어가자. 아니, 근데 얘가 멍청하네. 어? 근데 좀 빡세네요. 엄청 빠르네. 나비 3 챙김. 나비뽀. 나비뽀 어딨어? 나비뽀. 저 혼자 저기서 뭐 하는 거야? 나비뽀 어디 갔어? 뭔가 나비뽀 소리 들렸는데? 어디서 애용 했잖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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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두 마리만 더 챙기면 돼. 두 마리만. 두 마리만 더. 여기서, 여기 쪽에 소리 들렸어 방금. 아니, 얘 너무 빡센데? 왜 이렇게 잘 봐? 아, 얘 엄청 잘 봐. 도망가. 미친, 나 잡히겠다. 아이고. 두 마리 더. 두 마리 더, 두 마리 더, 두 마리 더. 두 마리 더. 대기. 소리 들렸지? 방금. 여기 쪽에 있어. 아니, 거기 내가 가야 된다고요, 아저씨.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금방 갈게.
Nice. 마지막 한 마리. 여긴가? 뭔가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힌트 한 번만 줘봐. 어디야? 아, 어디야? 쉿. 야옹 해봐, 야옹. 야옹. 빨리 빨리 빨리. 아, 맞아. 여기서 대기. 어딨어? 헉! 됐다. 탈출하다. 저기로 나가면 된대. 오케이. 좋아. 쉿. 쉿. 한번 유인하고, 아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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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됐어. 됐나? 나가면 되나? 왠지 나갈 때 한번 쫓아올 것 같다. 아, 끝나나? 뭐야? 얘들아 잘가. 이거 뭐야? 보내는 거 맞지? 잘가. 거기선 행복해야 돼. 그래, 너희라도 행복해야 된다, 얘들아. 잘 가렴. 난 여기서 살게. 사요나라. 얘들아, 즐거웠어. 난 이제 끝이야. 안 돼. 와라! 와라! 오케이, 근데 요요막. 아, 좋습니다. 고양이들 잘 구출하고 행복하게 잘 죽었다고 합니다. 좋아요. 그래. 아, 너무 쉬워. Easy.